안녕하세요, 주돈입니다. 십일월 십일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아, 저는 오늘 포지션을 어떻게 가져갔느냐? 음, 나스닥 더 샀습니다. <laughs> 어, 왜 더 샀느냐? 사야 될 것 같았어요. 아, 이게, 아하, 참나. 왜 오늘 나스닥을 샀을까? 싸서 샀을까? 아, 그건 좀 이따 말씀드리고요. 어제 나스닥이 폭락을 했죠. 그죠? 아, 참나. 나와라. 예. 이게 뭐 바이낸스, 뭐 에프티엑스, 뭐 에프티티, 뭐 팔십 퍼센트가 뭐 이런 기사 때문에 미국장이 어저께 빠졌다 그러는데 사실 가상화폐는 뭔지를 잘 모르겠어요. 이게 어떻게 움직이는 거고 도대체 가상화폐는 보증을 누가 쓰는 건가요? 완전 이게 신용시장 아닙니까? 근데 여기서 문제가 생겼다. 그래가지고 오늘 좀 뉴스를 봤는데 요 에프티엑스라는 요 회사가 어, 거진, 어, 이, 그냥 은행으로 치면 굉장히 큰 은행, 어, 제이피모간, 뭐 이런 같은 제이피모간 정도 되는, 어, 이 가상화폐 쪽에서는 제이피모간 정도 되는, 어, 그 정도의 위치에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굉장히, 그러니까 만약 이게 주식으로 치고 우리 실물 경제로 친다 그러면 시-, 시스템적 위기가 온 거죠. 굉장히 큰 뉴스인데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저는 가상화폐를 잘 몰라요. 가상화폐를 아는 사람이 몇 명이나 될까요? 그죠? 이것도 그냥 주식으로 친다 그러면 실물이 없는 등락폭이 있는 어떠한 자산인데, 그죠? 우리가 주식을 산다 그러면 그 주식이 뭐 공장도 있을 거고 거기에서 일하는 사람들도 있을 거고 매출액도 나오고, 그죠? 영업이익도 나오고 뭔가 우리가 알 수 있는 그런 지표들이 있는데 가상화폐는 무슨 지표를 가지고 하죠? 그래가지고 잘 몰라요. 그래가지고 접근을 안 했는데 그래서 잘 모른다. 근데 얘네들 때문에 어저께 나스닥이 폭락을 했다. 뭐 그럴 수도 있겠죠. 주식이니까. 근데 어, 저는 이렇게 생각했어요. 음, 아, 상승을 할 것 같아요. <laughs> 상승할 것 같고, 어, 상승할 것 같고, 그래서 오늘 곰곰이 생각을 했습니다. 아, 일단은, 어, 요게 봉으로 본다 그러면, 아, 엄청나게 빠졌어요, 어제. 그죠? 이게, 어, 어느 정도로 빠졌냐? 그러니까 쉽게 해가지고, 요걸 본다 그러면, 음, 조금 이게 정확히 보-, 정확히 한다 그러면, 그죠? 어, 전저, 그러니까 최고 저점, 최저점까지 밀리는 그런 상황이 와버렸거든요. 그죠? 최저점이 여기잖아요.
아, 이것도 설정을 안 했네. 잠시 대기. 네, 다시 왔습니다. 아, 이거 설정을 안 해가지고. 최저점, 그죠? 역사적 최저점, 여기서 여기까지 떨어지는 저점까지 온 거예요. 근데 저는 이 생각을 한 거죠. 아, 이 저점이 그냥 저점이 아니라, 아, 쌍, 쌍바닥을 만드는 저점이 아닌가 생각을 해가지고 상승. 그죠? 오늘 CPI 지표가 오늘 밤 열 시 삼십 분에 발표를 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지금 뭐 앞에 칠자가 나오는지 팔자가 나오는지 이거 가지고 폭등을 하든 폭락을 하든 뭐 그런 얘기가 나온다 그러는데 저는 상승할 것 같아요. 그래서 좀 과감하게 오늘도 배팅을 했습니다. 상승할 것 같아가지고. 그래가지고 여기서 제 생각에는 이렇게 올라갈 것 같아요. 양봉. 그러니까 이 양봉이 어제 음봉을 잡아먹는 양봉이 쭉 나오면서 오늘 등락폭이 굉장히 심하겠죠? 양봉이 나오면서 나와준다 그러면 thank you. 그죠? 근데 제가 무슨 신입니까? 신이 아니잖아요. 만약에 오늘 그것 때문에 엄청난 음봉이 나와버리면, 장대 음봉 나와버리면 어떡할 겁니까? 그죠? 그럼 작살 나는 거예요. 그러면 최고 저점, 최저점을 깨고 내려가는 이탈하는 그런 형국이잖아요. 이거는 뭐다? 곱버스죠. 그냥. 그냥 곱버스. 그러면 여기서 아이디어가 뭐냐? 저는 오늘 나스닥에다 투자를 했잖아요. 나스닥 레버리지에 투자를 했어요. 근데 이게 내일 아침에 눈을 떴는데 다행히 상승하면 다행인데 하락을 했다. 엄청난 손실이 오겠죠. 오늘도 손실이 꽤 컸어요. 오늘 에너지가 완전 작살이 나가지고 어 만약에 여기서 빠졌다. 음봉이 나왔다. 나스닥이 작살났다. 어? 뭐 마삼, 마오 나왔다. 그렇다 그러면 이제 코스피로 가야죠. 아, 코스피 엄청나게 떠 있죠. 어, 하늘에 공중공중 떠 있는데, 대공대공 떠 있는데, 이게 지금 오늘 음봉이 나오면서 어, 쟁긴 거 풀고 음봉이 나오면서 고점을 만들었어요. 근데 희한하게 고점이 아, 라인으로 딱 봤더니 어, 여기 전고, 그죠? 여기도 얼추 비슷하고 여기 전고 딱 맞는 거예요. 아, 이게 매물벽이 같이 갇힐 수도 있겠다. 그죠? 매물벽이 갇힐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한 거죠. 그리고 만약에 내일 빨간색으로 해야지. 내일 음봉이 나온, 저기 뭐야, 나스닥이 폭락을 한다 그러면요, 최저점을 깨고 내려오는, 내려오게 되잖아요. 최저점을 깨고 내려오는 그런 차트가 나오는데, 그렇다 그러면 여지까지 올라갔던 코스피가 버틸 수 있을까요? 그죠? 떨어지는 거죠. 그러면 어디다 몰빵을 한다? 곱버스. 그냥 여기다가 곱버스 몰빵.
어, 진짜 몰빵할 겁니다. 어, 왜? 이거는 절대 못 들을 것 같으니까. 그죠? 이게 역사적 고점이 될 수가 있다는 거예요. 단기 고점. 근데 다들 전문가들은 그게 아닐 것이다 라고 말들을 하잖아요. 여기 굉장히 많은, 많은 그, 그 외국계 자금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와가지고 쌓여 있고, 그리고 여기서 굉장히 많은 자금들이 매도가 돼가지고 개미들은 다들 나가셨어요. 그래가지고 고객 예탁금이 굉장히 많이 줄어들어 있고, 그죠? 개인은 탈출, 외국인은 들어오고, 이런 형국이거든요, 지금. 근데 나스닥이 역사적 저점을 깨고 밑으로 하방 압력을 받아가지고 떨어진다, CPI 지수가 마음에 안 들게 나왔다, 심리가 깨졌다 라고 한다 그러면 미국만 깨지겠습니까? 전 세계가 다 깨지겠죠. 그죠? 그러면 악재란 악재는 다 나올 수도 있어요. 그렇다 그러면 이거 버틸까요? 못 버틴다에 한 표? 그러면 곱버스를 때려 박는다. 그죠? 보는 거죠. 어디까지? 여기까지 보면 되잖아요. 굉장히 많아요. 굉장히 높아요. 어. 만약에 이게 우리가 보는 저점, 전 저점, 전 저점까지 해가지고 본다 그러면 얼마나 내려와야 되나? 사 점 칠육 퍼센트. 그죠? 그럼 곱버스로 친다 그러면 대략 한 육, 칠, 육, 육에서 팔 퍼센트 정도. 어. 그죠? 요렇게 저는 지금, 지금 작전을 짜고 있거든요. 근데 제 생각에는요, 오늘 CPI 지표가 안 좋게 나와도 대략 전에보다는 잘 나올 거 아닙니까? 전에 팔 점 삼이 나왔나요? 그래가지고 뭐 한 팔 점 일, 그죠? 뭐, 그러니까 뭐 팔 점 이나 팔 점 삼이 아니라 팔 점 일 밑으로 좀 내려온다 그러면 사람들이 어느 정도 꺾였다 이 생각을 할 것 같아요. 왜냐? 너무 바닥이에요, 지금. 어, 나스닥이 너무 바닥이에요. 그죠? 너무 바닥이야. 제가 그랬잖아요. 이게 문제가 뭐냐면 이 밑으로 떨어지면 이 밑에 뭐가 없어요. 아무것도 없어. 그냥 떨어지는 거거든요. 어. 왜 그러냐면 전에 이런, 제가 한번 이렇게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어. 그러니까 여기서, 여기서 이렇게 했다가 빠졌어요. 근데 전저를 깨고, 전저를 깨고, 여기 좀 크게 보여드리겠다. 어. 전저를 깨고, 그죠? 전저가 여기죠. 야, 뭐야. 전저가 여기, 여기, 여기. 그죠? 전저를 깨고 이탈을 한다. 그죠? 이탈을 한다. 그러면요, 이거는 이 밑에, 이 밑에 뭐가 없어요. 받칠 게 뭐가 없어. 근데 이때라는 있었죠. 이때는 이 전으로 가가지고 이 전에 뭔가 라인이 있었겠죠. 그래가지고 라인이 쭉쭉쭉 그려져 있겠죠. 근데 이때도 한번 깨지면 계속 무너지는 거거든요. 그 무너지는 거는요, 순식간에 무너져요. 어. 그래서 제가 라인을 그린 거거든요. 이렇게 한번 깨져가지고 내려올 때는 그냥 있는 악재 없는 악재 다 내려오고, 하, 이때 호재가 나오더라도 빠져요. 어. 그런 현상이 일어나거든요. 쭉쭉쭉쭉쭉쭉. 그죠? 여기서도 전저가 여기에요. 그죠? 여긴데 깨지고 내려가니까 어떻게 돼요? 그냥 쭉 내려오잖아요. 그죠? 안 내려왔네? 여기까지만 내려왔네? <laughs> 이런 현상이 일어난다. 그러니까 만약에 전저가 깨진다 그러면 하방 압력이 더 세지겠죠. 그죠? 어, 저는 이걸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근데 가만히 보면, 멀리서 보면 올라갔다가 떨어졌다가 올라갔다가 떨어졌다가 올라갈 만 하지 않을까요? 지금 상황에서. 그죠? 지금 상황에서는 야, 이때도 떨어져가지고 이때도 이때도 상승할 때 좀 상승할 줄 알았는데 괴리율이 너무 크니까 다시 한번 조정을 받고 다시 상승을 하는데 괴리율 따라가고, 그죠? 지금도 괴리율이 너무 큰 거예요. 이쪽도 따라갈 줄 알았더니 빠지고, 그럼 한 번은 따라가야지. 그죠? 빠졌다가 따라갈까요? 그건 모르죠. 근데 이거 깨진다 그러면 일단은 어떻게 돼서든지 간에 곱버스에 투자하는 게 맞다. 어, 지금 나온 상황에서는 만약에 이번 씨피아이까지 그 심리가 흔들려 가지고 만약에 떨어진다 그러면 많이 빠질 수 있어요. 어. 근데 나스닥도 이 모양인데, 그렇다 그러면 나스닥도 이 모양인데 코스피라고 버틸까요? 코스피는 어떻게 버틸까요? 그죠? 벌써 나스닥은 요렇게 요렇게 요 모양이에요. 요때 요 모양이야 지금. 그죠? 전저 깨지기 바로 전이니까. 근데 우리는 벌써 이만큼 올라왔잖아요. 이거 내려와야 될 거 아닙니까? 그죠? 어, 제가 그 나스닥하고 약간 괴리율 같은 거를 만들어 놓은 게 있거든요. 보세요. 어, 여기서는 같이 움직이죠. 여기 이제 나스닥하고 비슷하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같이 움직이죠. 얼추 비슷하게 움직여요. 그죠? 얼추 비슷하게 움직이는데 요 부분에서 나스닥은 빠졌고 코스피는 올라가고. 그죠? 그러면 얘가 올라가든지 얘가 떨어지든지 해가지고 이 괴리율은 맞춰놔야 될 거 아닙니까? 그죠? 괴리율은. 저는 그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만약 나스닥이 깨져가지고 내려왔다. 그러면 얘는 못 버티고 같이 내려온다는 거죠. 이거 따라 내려와야지 지 혼자 올라간다고? 아, 그럴 수가 있을까요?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곱버스 더 두들겨 맞고 공매도 더 두들겨, 두들겨 맞을 텐데. 아무리 외국계 자금이 그렇게 많다 그래도 뻔하잖아요. 나스닥은 깨지고 에스앤피 미국장이 깨져가지고 내려가는데 혼자 올라간다고? 게다가 홍콩 어떻게 됐어요? 제가 홍콩 고점 만들어줬잖아요. 그죠? 홍콩 고점 만들어줬잖아요. 고점. 음. 어저께 고점 만들어줬는데, 그죠? 계속 밀리는 거예요. 이게 힘이 없어요. 이렇게 어떻게 이렇게 대번에 이렇게 올라갑니까? 저 이거 없다 그랬잖아요. 그죠? 한 번은 떨어졌다가 가는데 언제냐? 아, 쌍바닥 만들고 왔으면 좋겠다. 아니면 쓰리바닥. 더 좋죠. 그죠? 바닥은 만들면 만들수록 좋으니까 이걸 저점으로 해가지고 요게 이 근처에 온다. 어? 이, 이 근처에 온다. 그죠? 요 근처에 온다 했을 때 여기서 좀 매집하는 거예요. 매집했다가, 그죠? 항생, 항생 그 이티에프라든지 항생테크라든지 이런 거 좀 매집했다가 뚫고 떨어져 내려간다. 그죠? 더 내려갈 것 같다. 라고 한다면 그때 정리하면 되잖아요. 요거 손해 얼마 안 봅니다. 커야지 오 퍼센트?
어? 이거는 뭐 레버리지가 아니니까 그렇게 손, 손실도 그렇게 크지 않을 거예요. 근데 만약 상승해서 올라간다 그러면 더 큰 수익이 나는 거죠. 그죠? 쌍바닥 찍고 이거 뚫고 올라가고 전고 뚫고 나갔다 그러면 진짜 여기까지 갈 수도 있는데, 그냥 단순하게요. 이때 어떠한 뉴스가 나온다든지 투심이라든지 외국인들의 향방, 그죠? 기관, 여러 가지 이슈들, 특히 이제 미, 우리는 미국이 가장 중요하잖아요. 금리라든지 연준이라든지 이런 복합적인 뉴스가 나올 수가 있겠죠. 그런 거를 다 종합을 해야죠. 근데 지금 상황에서는 뚫고 나가가지고 갈 힘이 없죠. 한번 조정을 받아야죠. 이 조정을 어느 선에서는 반등해서 올라갈 거예요. 그죠? 바닥까지 온다 그러면 이 바닥에서 매집하면 되는 거고, 중간에서 반등해서 올라간다 그러면 이 선을 뚫고 나가느냐 안 나가느냐가 중요하니까 이거 뚫고 나갈 때 여기서 매집을 하면 되는 거예요. 어, 레버리지로. 그죠? 상승에다가. 어, 콜 매집을 하면 되는 겁니다. 그죠? 지금 상황에서는 콜도 아니고 풋도 아니고, 그죠? 그러니까 지금 도와주는 게 없어요. 우리나라는. 오, 근데 우리나라 외국인들 매수세가 장난 아니죠. 제가 오늘 단타 친다 그랬잖아요. 어저께 말씀드렸잖아요. 단타 친다고. 어, 오늘 굉장히 짭짤했습니다. 오늘 장 시작하면서 어저께 나스닥이, 그죠? 마이너스 이 점 이 점 오 퍼센트? 어, 마이너스, 어, 이 점 오 퍼센트, 이 점 사팔 퍼센트니까 이 점 오 퍼센트 하고 나서 우리는 갭 하락해가지고 시작을 했어요. 어, 어휴, 그래가지고 처음에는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시작을 해가지고, 야, 이거 단타 끝났다. 큰일 났다. 야, 이거 어떻게 정리해야지? 막 정리할 생각만 한 거예요. 여기서 곱버스를 들어가야 되나? 들어갈 자리는 아닌 것 같은데 이걸 어떻게 정리해야 되지? 고민을 했어요. 근데 왜 시간이 흐르니까 올라오는 거예요. 어, 시간이 흐르니까. 근데 여기서 제가 이제 단타를 친다고 했잖아요. 근데 단타를 칠 때 하나가 있죠. 지금 이 우리 코스피를 끌어올린 주체가 누구예요? 외국인. 외국인이 사는지 안 사는지가 중요한데 여기서 외국인 매도세. 외국인의 마이너스 매도세. 마이너스였거든요. 어. 매도세로 쭉 나오는 거예요. 외국인들을 파는데 주가가 올라간다? 아, 힘들 것 같다. 그냥 단타 치는 거예요. 어, 단타 쳤더니 이따가 쭉 빠지고. 음. 그래서 바닥에서는 못해도, 아, 그래도 뭐 등락폭이 너무 없어가지고 저는 쭉 빠질 줄 알았더니 쭉 안 빠지더라고요. 그냥 쭉 안 빠지더라고요. 그래서, 어, 종가 때, 종가 때 이렇게 밀렸는데, 종가 언저리 부근에서 얼추 정리하고, 거진 정리 다 했죠. 왜? 내일까지 넘어갈 이유가 없으니까. 그죠? 제 생각에는 그냥 지금 이 상태로 본다 그러면, 이 차트만으로 본다 그러면, 그죠? 차트만으로 본다 그러면, 아, 이 곱버스 그냥 타고 가도 돼요. 그죠? 타고 가도 될 것 같아요. 왜? 차트가 아, 밀릴 자리가 왔으니까. 고점이 형성이 되고 밀릴 자리가 왔으니까 타고 가, 곱버스 그냥 타도 되는데, 저는 그 생각을 한 거예요. CPI. 그러면 곱버스 사놓고 미국에, 어? 저기 나스닥 레버리지를 사놓고, 이거는 말이 안 되잖아요. 그죠? 그래가지고 레버리지 샀다가 레버리지 깨지면 그거는 장 끝났다. 그러면 이거는 곱버스 확실하니까 곱버스로 타버리면 된다. 내일 갭하락이 나오더라도 상관없다. 이 생각을 한 거죠.
어. 근데 미래는 모르는 거죠. 근데 요럴 때 변동폭이 심할 때 우리 이게 지금 상승폭이 굉장히 심하거든요. 심한데 가만히 보면 변동폭이 심한 거예요. 지금 상승만 이루어져서 그렇지 일 변동폭이 굉장히 심해요. 그죠? 이게 빨갛게 봉들이 굉장히 크잖아요. 쭉쭉쭉쭉. 그죠? 제가 여기서도 변동폭이 클 때 위로든 아래로든 방향이 나올 것이다. 그죠? 이렇게 변동폭이 클 때, 그죠? 봉이 크게 일어나잖아요. 그죠? 이렇게 클 때 위로든 아래로든 뭔가 나온다. 어, 이렇게 말씀을 드렸거든요. 지금 변동폭이 없어요. 어, 만약에 내일 깨진다 그러면 음봉 쭉 나오겠죠. 파란 걸로. 파란 음봉 쭉 나오겠죠. 이렇게. 그죠? 뭐 이런, 이런 식으로 나오겠죠. 음봉이. 내일 나스닥이 깨진다 그러면 마삼, 마이너스 삼 퍼센트, 뭐 마이너스 오 퍼센트 이렇게 뜬다 그러면 그냥 들어가는 겁니다. 동시호가에 무조건 들어가는 거예요. 아침 장 열리자마자 나스닥 동시호가에 팔고, 어, 판돈 가지고 여기다 다 때려갈 겁니다. 어. 저는 지금 작전을 그렇게 세우고 있어요. 이게 맞을지 안 맞을지는 모르겠어요. 그리고 안 맞으면, 어, 양쪽으로 다 털리는 거고. 그렇다. 그래가지고 뭐 지금 상황에서는 뭐 다른 거 볼 필요도 없고, 어, 뭐 할 필요도 없어요. 이게 제가 이제 삼성전자도 유심히 보자 그랬잖아요. 왜 그러냐? 삼성전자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이거 끌어올리는 거예요. 삼성, 엘지, 하이닉스. 요걸 중심으로 끌어올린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윗지방이 삼성이니까 삼성을 보자. 삼성 음봉 나오시는 거 보시고, 보십시오. 변동폭 엄청 크죠? 그죠? 여기서부터. 변동폭 크죠? 크지. 그죠? 이 변동폭 장난 아니거든요. 그렇다 그러면 만약에 내일 나스닥이 좋은 방향으로 나왔다 그러면 뭐 갭상승으로 양봉 쭉 나가면 더 올라가는 거고, 그죠? 근데 나스닥이 만약에 안 좋게 나왔다 그러면 갭하락으로 쭉 밀릴 거 아닙니까? 그죠? 그러면 뭐 떨어지는 거죠. 최소한 여기까지는 봐야지. 그죠? 그렇다. 저는 지금 작전을 이렇게 짜가지고 이렇게 가고 있고요. 어, 그리고 뭐 환율이라든지 이런 거, 어, 환율도 안 도와줘요. 오늘 조금 상승했어요. 천삼백팔십 원. 근데 그 전문, 어떤 전문가가 나와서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나하고 저도 좀 그게, 어, 조금 미심쩍고 의심이 들었는데 어떤 전문가가 나와서 설명하는 거 들으니까 아, 그랬구나라는 생각이 드는 게 뭐냐면 너무 급격히 빠지는 거예요. 그죠? 빠지더라도 좀 이렇게, 어? 이렇게 급격히 올라왔다고 또 이렇게 급격히 빠질 이유가 없잖아요. 지금. 그죠? 악재 때문에 올라왔는데 이게 이해가 돼. 그죠? 호재 때문에 떨어진다 이해가 돼. 호재가 없잖아요. 그죠? 근데 호재가 CPI 발표가 된다 그러면 그게 호재가 되겠죠. 그러면 이것도 여기서 빠진 요 음봉들도, 그죠? 이해가 되는 게 되는 거죠. 쭉 빠지면. 그러면 천삼백오십 원, 뭐 전저점, 천, 천삼백 원 이때까지도 빠진다 생각을 하면 주가는 계속 상승할 거고. 그러니까 오늘 CPI 발표가 굉장히 중요하고 오늘 나스닥의 움직임이 굉장히 중요한 거거든요. 근데 어, 다른 데는 별 변화가 없어요. 음, 미국. 그죠? 변화가 없어요. 변화 없고, 그 다음에 중국. 중국도, 중국도 변화 없고, 그죠? 변화가 없어요. 그리고 일본. 일본도 변화가 없다. 어, 딱히 어디에 변화가 없다. 어, 라고 한다 그러면 다들 오늘 저녁만 보는 것 같아요. 어, 오늘 저녁 CPI 지수가 어떻게 되는지. 그래서 저는 작전을 그렇게 짜, 짰습니다. 어, 오늘 에너지 관련주, 이걸 뭐 파는 게 아니니까 계속 가져가는 거니까, 어, 오늘 근데 어, 어저께 그냥 기름이 많이 남는다 그래가지고, 음, 그 유가도 좀 많이 빠지고, 그 다음에 에너지 관련주 주식도 많이 빠진 것 같아요. 이게 이티에프가 마이너스 육 퍼센트가 뜰 정도면 굉장히 많이 빠진 건데, 그죠? 오늘 좀 올라줄래나? 어떻게 될라? <laughs> 어떻게 될까요? 모르겠네요. 하여튼 저는 나스닥에 지금 거진 엄청나게 투자를 한 상태고요. 엄청나게 투자를 한 상태고, 아, 좀 무리한 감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아, 모르겠어요. 한번, 아, 오늘 있으면서 그냥 머릿속에 그 생각만 드는 거예요. 야, 이거 뭐 아니면 도 결정적인 순간이 온 것 같은데? 어, 둘 중에 하나인 것 같은데? 늦게 따라가더라도 손실은 없을 것 같은데? 내 말이 맞을지 틀릴지 세상에 어느 누구도, 어, 나를 이해시키지 못하는 그런 시기가 왔는데? 그렇다 그러면 이거를 보고 들어가는 게 맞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어요. 어, 눈으로 확인하고 들어가는 게 맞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어이씨, 어저께 나스닥이 그냥 만약에 오늘 어제 나스닥이 그렇게 빠지지 않았으면 어제 솔직히 어이없게 빠졌거든요. 그죠? 에프티티? 그게 뭔지 모르겠는데, 어, 어이없게 빠져가지고 굳이 선거가 끝났다고 이렇게 갑자기 급작스럽게 떨어져? 근데 이렇게 급작스럽게 떨어진 게 한 번 예가 있었죠. 옛날에 중간선거 때 이천십팔 년도 중간선거 이후에서는 그 선거 끝나고 나서 떨어졌어요. 지금 유튜브라든지 많은 사람들이 선거 끝나고 나서 장이 상승한다 그러는데 이천십팔 년도는 빠졌거든요. 지금하고 비슷했어요, 분위기가. 그래서 그런가? 어, 라고 했는데, 근데 지금쯤이면 그때하고 좀 다른 게 뭐냐면 금리를 올리겠다라고 해가지고 시작 부분이 아니에요. 중간 부분도 아니고 지금은 금리 올리겠다 하고 나서 끝부분이잖아요. 거진 마무리 단계. 상처로 치면 아무런 단계거든요. 어, 그렇다 그러면 솔직히 우리, 제가 생각할 때는 칠십오 비피까지 인정. 다음 달에 오십 비피, 칠십오 비피 둘 중에 하나를 올릴 것 같은데 만약 주가가 빠진다 그러면 오십 비피 올리겠죠. 주가가 상승한다 그러면 칠십오 비피 올리겠죠. 둘 중에 하나. 근데 지금 미국장에서는 칠십오 비피 올릴 명분이 없는 거예요. 그럼 오십 비피. 그죠? 그렇다 그러면 그 다음으로 넘어가는데 그 다음에 넘어가서 뭐 기껏해야 이십오, 이십오 비피 이렇게 올릴 거 아닙니까? 그러면서 내년 뭐, 어? 일 분기까지 계속 이십오, 이십오 비피로 해가지고 계속 올린다 이런 얘기가 있는데 지금은 마무리 단계 아닙니까? 그죠? 그동안에 엄청나게 금리를 올리고 나서 그 올린 금리의 마무리 단계. 근데 역사적으로 이럴 때 장이 상승을 했거든요.
이때 상승을 하고 금리 동결 더 이상 올리지 않을게 라고 하면서 주가는 더 상승하고 나중에 이제 침체, 실질적으로 침체가 오겠죠. 침체가 와가지고 아 이제는 금리를 내려야 돼 라고 하면 그때부터 주가가 푹 빠지는 그런 모양새가 역사적으로 나왔다. 그래서 십일월 달에는 곱버스보다는 레버리지가 맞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 장이, 우리 장, 아시아장, 대만, 대만도 굉장히 많이 올랐거든요. 그죠? 어, 그래가지고 좀 생각을 해봤는데 제가 맞던 틀리던 간에 한번 배팅을 해볼 만하다. 틀려도 음, 글쎄요. 저의 어떠한 그 나중에 노하우로서의 어떠한 그 기억이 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한번 과감하게 배팅을 해봤습니다. 사실 저 제가 지금 생각해도 좀 무리한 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긴 해요. 사면서도 굳이 지금 내 성격에 이렇게 배팅을 해야 돼? 나는 이거 이런 장에서는 예측을 안 하는데 라는 게 제 원래 신념이거든요. 이런 장은 사실, 사실 저는 그냥 아무것도 안 사고 그냥 가만히 있어요. 어, 그냥 현찰 딱 가지고 있다가 어떠한 결정이 나면 그걸 따라가는 형국이고, 그죠? 어떠한 발표가 나면 따라가는 형국인데 안 맞더라고요. 잘. 그 안 맞은 게 처음에 어디서 나왔냐? 어, 나스닥에서 한번 나왔죠. 아, 코스피에서. 어, 그죠? 코스피에서. 어, 그때 잠깐 설명을 드리자면 요 날이에요, 요 날. 그죠? 연준 금리 발표하고 파월 얘기 나오고 나서, 그죠? 이때요. 이때. 그리고 이날, 그날, 그날 나스닥 폭락하고 나니까 갭 하락. 그죠? 여기서 상승하길래 어마어마하게 고벌을 때려박았죠. 진짜 여기 거짓말하고 제가 가지고 있는 돈 총 재산 육백 퍼센트 다 때려박았어요. 여기다. 어. 다 때려박았는데, 어라? 이게 어떻게 된 거지? 그 다음날 상승. 이거 상승할 때 상승하는 힘이 어마어마했거든요. 이때 상승도 어마어마했는데, 이때는 과거에 비춰봐가지고, 야, 단기적으로 그냥 알고리즘이야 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날은 아닌 거예요. 그래가지고 깜짝 놀라서 부랴부랴 정리. 그래서 다시 한번 생각하고 다시 한번 공부하고 했더니, 아, 이게 레버리지가 맞는 거예요. 어, 그죠? 그래가지고 이때 레버리지를 따라 사기가 너무 겁이 나가지고, 그죠? 우리는 너무 많이 올라왔잖아요. 그래가지고 나스닥 이쪽으로 투자를 하게 된 거고요. 안 맞아요. 제 생각하고 안 맞는다. 어, 잘 안 맞는다. 어, 원래 기존에 있던 대로 안 맞는다. 그러면 이번 CPI 지표 발표는 기존하고 또 잘 안 맞지 않을까, 거꾸로 하지 않을까. 그래가지고 역발상 배팅을 한번 해본 겁니다. 네. 사실 저는, 어, 지금 같은 장에서는 예측 투자를 안 해요. 어, 미리 예측해가지고 투자를 안 하고 대응 투자를 해야 되는데, CPI 나오고 나서 대응 투자라는 게 맞는데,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저는 글쎄요, 한번 희망을 가져봐도 되지 않을까? 아니면 말고 뭐 그러면 뭐 다시 열심히 노력해가지고 어, 손실 난 거 채워 넣으면 되겠죠. 그죠? 하여튼 저는 현재 나스닥에 어, 좀 무리해서 때려 박았습니다. 오늘은, 오늘 저녁에는 부디 에너지도 좀 올라가고, 어, 나스닥 아, 플러스 삼 퍼센트 <laughs> 되기를 바라면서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칠게요. 끝!